제목은 시고르 자브종의 혈통 분석입니다. EgoPet 혈통분석 어, 그 키트를 이용해서 수행을 했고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저희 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진도견, 또 동경이 이렇게 섞였는데 한 삼십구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하고 육 퍼센트 이렇게 섞여 있죠. 요런 게 이제 진도 믹스. 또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동경이가 좀 많고 진도, 이렇게 랜덤으로 이렇게 어떤 종이 많이 섞일지는 모르지만 요런 게 꽤 많이 나왔고요. 벤 다이어그램 보시면 <clears throat> 이제 common이 꽤 많이 나와 있죠. 오십오 퍼센트. 이, 이 이유는 이제 한 사 대 이후에 어, 저희가 이제 그 이후까지는, 그 이상까지는 알기가 힘들거든요. 여러 종이 섞였을 때는 저렇게 common 양이 아주 많아집니다.
아, 그럼 정말 종이 많이 섞여 있는 거예요?
되게 많이 섞여 있어 가지고 어디가 어딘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진짜 저희가 아는 순종들, 뭐 스물아홉 개의 그 순종이 좀 알려져 있는데 메인 뿌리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런 아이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까지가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네. 네.
근데 보시면 이런 아이들은 오십오 퍼센트가 벌써 common인 거죠.
음. 너무 귀여워요.
펫도 이, 진도견이 사십 퍼센트가 섞여 있는 거죠. 전형적인 진도견은 왼쪽에 보시면 이런 모양이고 오른쪽에 동경이 꼬리가 있고 없고 명확한 차이가 있, 있죠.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제 좀 알려진 게 동경이는 사람을 잘 따르고 진도개는 이제 약간 뭐 사냥견으로도 쓰였듯이 조금 이렇게 사람을 따르는 것보다 한 사람한테 충성하는 이런 게 좀 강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리고 크기도 얘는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커지는데 이제 동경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을 넘기진 않는 것 같아요. 약간 사이즈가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 보시면 제일 왼쪽이 한, 어, 동경이가 이십육 퍼센트 꼬리가 없죠.
네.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티베탄 마스티프, 그 다음 차우차우, 알래스카 말라뮤트, 이런 아이들이 거의 다 중국에서 건너온 아이들이고요.
어. 아. 네.
사진을 한번 보시면 저, 저기 왼쪽 아래쪽에 저 사자 같은 <laughs> 저 아이입니다.
네.
티베탄 마스티프. 저희 나라에서 가운데 아래에 있는, 어, 차우차우는 조금씩 한두 번씩 저렇게 저 개에 끌려가시는 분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네. 아.
<laughs> 얘가 이제 펫도 삼입니다.
가운데 강아지는. 네.
얘가 보시면 <clears throat> 이전에 봤던 스타일하고 조금 다르죠. 약간 사이즈가 크면서 누구는 뭐 사냥개 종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세히 보시면 어쨌든 이런 큰 사이즈 중국 견들하고 이렇게 브리딩에 대해서 조금 사이즈가 커진 경우고요.
네. 네.
요런 게 이제 중국견하고 요것도 꽤 많이 나왔습니다. 조금 사이즈가 작은데 보시면 동경이하고 Japanese Spitz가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뭐 코리안 믹스라고 일반적으로 말을 하고, 보시면 이 시리즈는 common이 훨씬 더 많죠.
음. 네.
지금 말한 이 세 종류를 그냥 시고르 잡종이라고 이렇게 아예 그냥, 어, 종을 하나 만들어 버린 거죠. 저희가 어쨌든 세계에 통계적으로 약간 유의한 거의 이 시리즈 내에 다 있었고요. 그래서 보시면 왼쪽 견하고 그 옆에 있는 개가 보면 비슷한가요?
네.
다른가요? 완전 다르죠.
어떤 관계일까요?
아, 저기
요 두 마리가?
이 두 마리요?
예, 예.
비슷한데요?
아, 비슷해요?
비슷한, 닮았는데?
사이즈도 너무, 사이즈가, 네네.
사이즈는 다르지만 엄마, 어미 새끼 아닌가요?
네. 그런 것 같죠?
네.
이제 오른쪽이 어미고요.
아. <laughs>
<laughs> 왼쪽이 새끼입니다.
아니, 어머니. 아, 왼쪽이 새끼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아, 어머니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이 <clears throat> 스피츠가 십 퍼센트 이상 섞여 있더라고요.
아, 뭐. 네.
근데 이제 이 아이하고 완전히 진짜 시골 잡종의 아빠하고 섞여가지고 이런 아이가 나온 거죠.
어.
이런 큰 아이가.
아, 어.
저도 <laughs> 왼쪽이, 예, 진짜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신비한 유전자의 세계.
그래서 유전자 분석 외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의 아빠를 제가 봤는데 이 아이도 아빠랑도 별로 안 닮았어요.
네. 네. <laughs> 그럼 저 선조의 누군가랑 닮았겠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보시면 왼쪽 꼬리가 없는 동경이하고 오른쪽 네, 스피츠가 이렇게 결합돼서 나온 종이라는 거고요.
동경이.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시면 이런 다양한, 저희가 일반적으로 시골에 가면 제일 오른쪽 위에 있는 저런 아이도 스피츠가 섞여 있는, 예,
오, 생각보다 많이 섞여 있어요, 스피츠.
많이 섞여 있고요. 저희 나라가 뭐 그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까지 일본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아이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위에 있는 중국견하고 섞여 있고 오른쪽 아래쪽 두 개는 조금 되게 이쁜데 어쨌든 자기들도 동경이가 많이 섞여 있더라고요.
저 아이들도 시골을 잡으죠.
예.
아.
<laughs> 그래서 예, 저 아이는 조금 도시에서 키우고 있는 강아지인데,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laughs> 도시견처럼 생겼는데. 시골을 잡종. 아.